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 25절, 고린도전서 9장 25절은 신약 273페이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성경은 한 말씀이라도 그 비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인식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늘 듣는 말씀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에 대해서 비중을 크게 여길 줄 모르고 지나칠 수 있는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전하고자 하는 말씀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기에 비중을 크게 두지 못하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이 말씀을 큰 비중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듣는 것이 복 있는 사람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전하고자 하는 말씀에 그 절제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절제라 하는 것은 어떤 것이 절제냐 하면은, 절제라는 것은 그 결과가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필요 없는 것을 다 제거하는 것이 절제고, 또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다 갖추는 것이 그것이 절제입니다. 이것이 성경적 절제의 정의 두 가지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절제와 다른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세상은 썩어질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절제를 하지만은 우리 믿는 사람들의 절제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방편은 비슷하지만 목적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러면 그 썩어질 면류관과 썩지 아니할 면류관은 무엇이냐 하면은, 썩을 면류관이라 하는 것은 세상에 속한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세상의 것은 다 첫째 아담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다 썩어질 면류관을 얻게 되어 있고, 썩지 아니할 면류관은 무엇인고 하니 하늘에 속하고 둘째 아담 곧 2차 창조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분명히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절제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늘에 속하고 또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2차 창조의 그 썩지 아니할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는 이제 방편을, 어떤 방편을 써야 되느냐 할 때에 이것을 비유적으로 말씀한 것이 있습니다. 여기 26절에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내가 다름질을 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여. 요 두 가지의 그 경기하는 모습으로 비유를 했습니다. 다름질할 때 다름질하는 것과 또 싸울 때 그 전투하는 그 경기에서 어떻게 그걸 해야 되느냐 하는 그것을 비유적으로 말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달리기를 암만 잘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해도 뭐 거기에다가 뭐 쇳덩어리든지 금덩어리든지 그런 거를 많이 가지고 달리면은 그것은 경기에 지고 맙니다. 또 여기에 비유적으로 말한 싸우는 사람들, 요즘 같은 뭐 권투나 뭐 격투기 같은 거를 말하는데, 그런 격투기 그 싸우는 사람이 싸우는 상대가 앞에 있는데 자기 혼자서 옆에 가서 혼자서 허공을 치면은 그러면 싸우는 상대에게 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뭐 당연한 결과지만은 우리가 싸우고자 하는 그 방편이 틀리면은 꼭 이와 같이 되어진다. 참 말도 안 되는 비유 같지만은 꼭 이와 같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절제를 하는 그 목적이 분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그 절제의 목적은 무엇이냐 하면은 초두에도 말씀을 증거한 것처럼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분명한 그 목적을 가지고 하는데, 썩지 아니할 면류관은 하늘에 속하고 2차 창조에 속한 그런 면류관이다. 생명의 면류관이다. 그 말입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가 달리고 있는데, 그러면 방편적으로 우리에게 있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목적은 분명히 있었으니까, 그럼 방편적으로는 사람을 대할 때에 이 사람은 만나야 되겠다. 내가 이 사람을 만나니까 참 신앙이 흐려지고 멀어지고, 그런데 이 사람을 만나니까 내 신앙이 힘이 생기고 또 소망이 달라지고 또 모든 믿음이 점점 더 강해진다. 그러면 그 사람을 만나지만은 참 이 사람을 만나니까 자꾸 내 신앙이 힘이 떨어지고 또 모든 것이 흐려지고 이러면은 그러면 그 사람 만나는 것에서 구별해서 절제해야 되겠고, 또 일을 하는 그 일도 어떤 일은 참 하기 싫어도 결과적으로 이것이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얻기 위한 것은 정말 하기 싫고 가기 싫고 또 그 일은 내 적성에서 맞지 않아도 구원을 위해서라면은 그 일을 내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 자기가 이 일은 너무 쉽고 또 적성에도 잘 맞고 또 하고도 쉽고 참 자기 체질에도 맞아도 그래도 구원에 이것이 유익되지 않으면은 그 일은 우리가 멀리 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공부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하다못해 참 시장에 가는 것도 그렇고 먹는 것도 그렇고 쉬는 것도 그렇고 보는 것도 그렇습니다. 참 먹는 거 보는 것도 뭐 일상생활에 늘 하는 거니까 그거 뭐 안 괜찮겠나 그러겠지만은 내가 이 보는 것으로 인해서 신앙이 떨어지고 참 자꾸 모든 것이 흐려지고 그러면은 그 보는 것도 절제를 할 줄 알아야 되고, 쉬는 것도 뭐 쉬면은 다 쉬는 게 아니라 쉴 때에도 내 신앙 정서상 뭔가 그것이 흐려지고 이러면은 그것도 절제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도 그렇고 생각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의 최종 목적이 바로 하늘에 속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것이 그것을 얻기 위해서 하는 우리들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절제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방편인 그 절제도 달라져야 우리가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절제라 하는 것은 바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처음 내린 명령과 같습니다. 이 세상 땅에 속하고 사람에게 속한 거기에서 떠나라 하는 것과 꼭 같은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르심을 얻었으니까 부르심을 얻은 우리들은 소망이 달라야 되고 또 우리의 모든 소속이 달라져야 됩니다. 또 우리의 그 모든 피동이 달라져야 됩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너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났으면은 위의 것을 찾아라 했기 때문에 모든 일에, 모든 일이라 하는 것은 뭐 이 일은 되고 저 일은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우리가 하는 그 모든 일에 절제된 생활을 해야 됩니다. 참 어려운 말씀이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이 썩어질 면류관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를 우리가 힘들어도 자기가 한 만큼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